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제 22주 차인데 기용품을 얼마나 준비하고 했는지 한번 준비한 것만 보여드리려고 해요. 벨비페어에서 먼저 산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클리어잭 수전입니다. 원래 수전을 살 생각이 있었는데 종류도 좀 다양하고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 박람회 가가지고 돌리지 않고 버튼 하나로 위로 나오고 아래도 나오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서 그 영업을 당해가지고 샀었습니다. 생긴 건 이렇게 생겼고요. 이게 애기들 엉덩이 씻기 때 나오는 거, 이걸 눌러서 위로 아래로 나오게 할 수 있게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는 필터도 있거든요. 한 달에 한 번씩 교체를 해주면 된대요. 그리고 제가 미리 저희 집 수전이 어떻게 생겼는지 사진을 찍어왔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낄 수 있는 어댑터를 또 무료로 주셨어요. 이게 사이즈가 되게 여러 가지 들어가 있는데 저희 집 수도꼭지에 맞는 거를 꽂고 그 다음에 연결을 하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에 그 연결 방법 잘 나와 있다고 하셔가지고 그걸로 보면서 이제 나중에 콩떡이 태어날 때쯤 맞춰서 할 거고요. 구성품은 뭐 이런 투명 플라스틱 잭이랑 감을 수 있는 이런 테이프 같은 거, 전용 필터 2년치 이렇게 같이 받았어요. 이게 필터가 원래 1년치에 12,000원인데 이거 2년치에다가 수정값만 35,000원 정도 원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 같이 하면 59,000원 정도인데 박람회에서 39,900원에 다 받고 추가 어댑터까지 무료로 이렇게 주셨습니다. 젖병 집게. 닥터브라운 젖병 구경 갔다가 거기서 그냥 이거는 7,000원 주고 사왔습니다. 타이니 모빌을 컬러 인형이 달려있는 걸 중고로 5,000원에 구매를 했어요. 근데 흑백 인형이 없어서 흑백 인형은 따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인터넷은 한 12,000원, 14,000원? 흑백 모빌만 파시는 분들도 한 4,000원, 6,000원? 저는 그냥 간 김에 구매를 했습니다. 새 제품으로 해서 흑백 모빌만 10,000원 주고 구매를 했어요. 타이니 부스에서 구매를 한 정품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애기들 면 제품들을 샀습니다. 밤부베베? 그게 유명해서 거기 거 한번 볼까 했는데 일단 사람이 너무 많아요. 마미톡 후기를 보니까 손수건은 좀 비싸게 주고 산 것 같다라는 후기가 많더라고요. 그냥 굳이 유명한 거 안 사도 괜찮지 않을까 해서 요거는 아기 천 기저귀예요. 이거보다 더 얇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패턴으로 샀습니다. 총 3개에 9,000원 정도 해서 샀어요. 고르는 거 보시더니 아들이냐고 바로 알아보시더라고요. 아들아들스러운 것만 샀어요. 자동차랑 코끼리랑 이런 거. 그리고 순면 손수건도 10장에 5,000원 정도로 이렇게 5장 5장씩 구매를 했습니다. 처음에 밤부 손수건이랑 엠보 손수건을 10장씩 사려고 갔던 건데 순면도 꽤 부드럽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냥 밤부는 그냥 따로 안 사고 순면 손수건으로 써보고 추가로 가제 손수건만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손수건은 선물도 많이 들어오고 증정으로도 많이 준다고 해가지고 일단 10장씩만 구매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베네 수트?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베네 저고리랑 수트랑 뭐가 다른지도 모르겠는데 남편이 이런 의상 전공을 했던 사람이어가지고 면을 되게 잘 알아요. 이거 되게 좋다고. 콩떡이가 2월생으로 태어나긴 하지만 애기들이 열이 많아가지고 항상 시원하게 입힌다고 하더라고요. 구멍이 나 있어요. 메쉬 소재로 해서 너무 귀엽죠? 머리로 입고 하는 것보다는 끈으로 달린 게 입고 벗기기 쉽다고 해가지고 이 끈으로 달린 걸로 샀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손 싸는 것도 따로 이렇게 달려있어가지고 그래도 손싸개는 추가로 하나 구매하려고 하거든요. 요거는 한 15,000원 구매를 했습니다. 애기 모자도 한두 개 정도 있으면 좋다고 해서 귀여운 모자입니다. 도톰해요. 갈색 톡 모양이 있습니다. 이게 약간 고무줄로 이렇게 밴딩도 돼 있어서 머리가 진짜 이 정도면 조그만 거 아닌가요? 나중에 콩떡이 딱지하거나 사진 찍을 때 귀엽게 입히면 좋을 것 같아요. 쪽쪽이를, 모윰 쪽쪽이를 사려고 했거든요. 그 모윰 쪽쪽이가 이렇게 뿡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이게 쪽쪽쪽 빨 때 그 구멍이 막 움직이면서 너무 귀엽다고 해가지고 모윰 쪽쪽이를 사려고 했었는데 스펙트라 구경 갔다가 미피 쪽쪽이를 발견을 했습니다. 이 미피 쪽쪽이는 원래 알고 있었어요. 미피라는 캐릭터 값인지 좀 금액이 있는 편이었거든요. 이걸 직접 보기 전까지는 뭐 쪽쪽이를 뭐 굳이 미피를 써야 돼? 오래 쓰지도 않을 건데 이러고 했는데 갔는데 너무 미피 쪽쪽이가 너무 귀여운 거죠. 0에서 6개월짜리 쪽쪽이 두 개에다가 스트랩이 세트로 싸게 파는 것 같아서 이것도 구매를 했습니다. 직원분이 말씀해 주셨는데 이 케이스에 물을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소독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노란색, 초록색 쪽쪽이를 샀어요. 가벼워요. 색깔에 맞춰서 스트랩도 샀습니다. 그래서 노랑 스트랩은 초록 쪽쪽이, 초록 스트랩은 노랑 쪽쪽이 이렇게 껴서 쓰려고요. 열고 고정을 하고 이 쪽쪽이 부분이 있습니다. 이 미피 쪽쪽이는 너무 귀여워가지고 남편이랑 저랑 보자마자 사자고 했던 거예요. 박람회 가서 요거는 꼭 사오자 했던 게 이제 젖병이거든요. 젖병을 모윰에서 사왔습니다. 요 세트로 구매를 했어요. 240ml 4개랑 150ml 2개짜리 세트에다가 젖꼭지 2개는 사이즈 골라서 가져갈 수 있다고 하는 요 한 세트를 구매를 했거든요. 저는 약간 차가운 음식 담는 플라스틱은 상관없는데 이렇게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거 담는 거는 플라스틱을 잘 안 쓰거든요. 유리 젖병으로 보고 있었고 디자인이 너무 이쁜 거예요. 모윰 유리 디자인이 짜잔! 귀엽죠? 약간 불투명에 눈금이 진하게 있어요. 그리고 겉에는 실리콘으로 한번 깨지면 와장창창 깨지는 게 아닌 요 안에서 이제 금 가고 이게 깨진 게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안에는 내열유리, 겉에는 이제 실리콘. 한 손으로도 잘 열리나 봤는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닥터브라운 뭐 이런 젖꼭지들이랑도 호환이 된다고 하고요. 150ml는 한 3개월 정도밖에 못 쓴다고 해서 150ml 2개에 저는 이제 240ml 4개짜리랑 젖꼭지 해서 139,000원에 박람회가로 그렇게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엄청 무거울 거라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지는 않더라고요. 확실히 PPS 이런 애가 확실히 더 가볍긴 하죠. 근데 하지만 제가 생각했던 유리보다도 가벼웠어요. 이게 좀 단점이 어떤 분들이 이렇게 물이 차는 걸 잘 안 보인다고 하시는데 근데 전 이 정도면 보일 것 같긴 하거든요. 나중에 이제 빨대컵으로도 애기가 쓸 수 있다고 하고 애기가 좀 무겁고 떨어뜨리거나 하면 그때는 가벼운 재질로 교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는 1단계, 2단계 이렇게 한 박스씩 두 개씩 들어있거든요. 요걸 샀습니다. 젖병 닦는 용품들을 샀어요. 이렇게 긴 거랑 짧은 거. 젖꼭지 닦는 거를 이렇게 긴 것도 있긴 했거든요. 근데 젖꼭지 닦는 거는 이렇게 짧은 힘이 잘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거는 한 같이 해서 11,000원에 샀어요. 이렇게 하면 제가 이제 코엑스에서 산 것들은 다 끝났습니다. 코엑스 베비페어가 정말 크고 구경할 것도 많긴 한데 카시트나 유모차, 침대 이런 거는 솔직히 사은품 정도 껴 정도 수준이지 막 엄청 싸게 산다 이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근데 그냥 가서 직접 밀어보고 설명 듣고 하니까 저희는 차를 오이스터 3로 구매를 하려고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찬찬히 당근으로 하나씩 사 모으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타이니모빌 5,000원에 득템을 해서 인형 10,000원 주고까지 산 거 하면 한 15,000원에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수유 시트 5,000원에 상태 깨끗한 걸로 당근을 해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당근으로 마지막으로 산 겁니다. 역방쿠! 짜잔! 호랑이 무늬가 들어간 거예요. 역방쿠도 애기들이 잘 누워있는다고 하고 이게 좋다고 해가지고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원가가 한 8, 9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당근에 또 호랑이로 엄청 깨끗한 애기가 잘 안 누워있는다고 해가지고 몇 번 안 쓰셨대요. 이게 3만 원에 올라왔다 그래가지고 바로 당근을 했습니다. 한번 세탁을 해서 주시긴 했는데 콩떡이 태어나기 전에 한 번 더 싹 다 빨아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엄청 단단한 재질이더라고요. 라라스 베개도 뒤집기 하면 잘 못 쓰고 이 역방쿠도 뒤집기 하면 잘 못 쓴대요. 그러니까 사용기간이 좀 짧은 애들인 거죠. 그런 거는 그냥 당근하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임신 22주차에 준비한 용품들을 소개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토탈 용품 준비한 금액은 이 정도 사용했고요. 애기용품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